안녕하세요. 대한의거나 장기풍입니다. 제가 한 1년 전쯤 어떤 일본 여자분이랑 촬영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때 좀 재밌는 거 찍기로 했는데 그때 그분이 갑자기 일본에 일이 생겨가지고 못 찍게 된 그런 여자분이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니이나짱입니다. 그분이 뭐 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한국에서 걸그룹 데뷔했다가 망하고, 그리고 일본에서 걸그룹 데뷔했다가 망하고, 그냥 망하고 망하고 망한 일본 여자의 삶은 어떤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 너무 좋다. <laughs> 久しぶりですよ.
와, 久しぶりです.
와, 진짜 오랜만이네요.
와, 진짜.
1年前?
맞아요, 1年前.
한국말 잘하시죠?
네, 할 줄 압니다.
와, めっちゃお久しぶりです네.
신기하다. 네, 久しぶりです.
그때 내 기억으로 이렇게 안 이뻤던 것 같은데?
그래요? 예뻐졌나요?
<laughs> 내 기억으로 굉장히 뭔가 좀 조용하고 静か하다 간지.
그때는 너무 긴장돼가지고 말 진짜 못했어요.
네네. 아, 그래요?
네.
아니, 스타일도 되게 예쁘시네. 아, 진작 만날 걸 그랬네. 1년 전 내 기억이 잘못됐었구나.
네. 누구랑 혹시 오해를
<laughs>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래도 우리.
はい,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나고야에서 온 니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직업.
아, 직업은 제가 직업은 없고요. <laughs> 꿈은 있습니다.
꿈이 안 됐을까?
네. 꿈은 한국에서 모델 활동하기?
아, 그럼 지금 한국에 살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지금 여행 비자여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불법 체류자는 아니신 거잖아요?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작년에는 워홀 비자였잖아요. 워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는 워홀 비자가 떨어진 5층?
네, 예, 맞습니다.
아, 本当ですか?
그래서 지금 여행 비자로 오고 다음 주에 다시 일본으로 가야 됩니다.
아, 다음 주에 또 일본 가고.
네.
그럼 아, 또 한국으로 오고.
또 한국으로 오고. <laughs> 네.
아, 그럼 실례지만 돈이 좀 있으신 거예요?
없죠.
아, 진짜로?
진짜로 없어요. 제가 꿈 위에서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응. 일본에서도 지금 직업이 없는 거예요?
없어요.
<laughs> 혹시 나이를 공개해도 괜찮습니까?
<laughs> 제가 99예요. 99년생, 한국 나이로 27.
아, 27살?
네, 입니다.
딱 좋은 나이이긴 하네요.
<laughs> 좋은 나이예요.
네. 아, 그럼 그 얘기를 좀 해주세요. 그 한국에서 걸그룹 데뷔했다가 망했고.
망한 거 맞죠?
맞아요.
일본에서도 데뷔했다가 망했고.
네. 제가 옛날부터 댄서가 좀 꿈이었거든요.
댄서가.
네, 맞아요, 맞아요. 5살 때부터 댄스를 시작을 했는데 중학교 때 엄마가 같이 동방신기 콘서트 같이 가자고 하시는.
동방신기?
네, 맞아요, 맞아요. 같이 갔는데 진짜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너무 멋있잖아 이렇게 생각을 들고 이제 오디션 많이 봤어요. 진짜 많이 봤는데 하나 합격해가지고 한국으로 왔습니다.
한국 소속사에 합격이 돼서?
네, 맞아요. 연습생?
네.
연습생 생활이 시작해서 운이 좋게 데뷔하게 됐어요.
오.
음악방송 3개 정도 나왔는데 거기서 좀 망했죠. 그냥 <laughs> 일본에서도 앨범 냈어요. 앨범 내고 조금 활동하긴 했는데 점점 점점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뭐지? 왜 이렇게 없어지는 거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회사에서 더 이상 이제 안 될 것 같아. 이제 해체, 예.
아, 회사에서?
끝. 끝났어요.
자유줄까?
나이즈보다. <laughs>
4년 전에 친다 하고.
춘다 하고 와, 진짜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네. 네.
이제 인생에서 제일 큰 꿈이 아이돌이었는데 그게 없어졌으니까 아, 이제 뭐 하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감독님 계셨는데 니나 솔로 노래?
네.
솔로 노래도 뭐 내준다고 그렇게 하셨거든요. 너무 와, 네, 솔로 노래.
아, 솔로 노래?
그래서 진짜 열심히 연습을 하고 춤도 연습을 했었는데 그것도 없어진 거예요.
아, 그 회사도?
네.
그것도 친다?
네. 그것도 망했어요. 춘다요. 춘다요.
아, <laughs> 인생이 계속 친다, 친다네요.
<laughs> 맞아요. 춘다, 춘다, 춘다입니다.
생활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무슨 돈을 벌어서?
제가 지금까지 번 돈으로 열심히 살고 있긴 한데 제가 진짜 돈을 엄청 아끼거든요.
네. 네.
돈이 없으니까. <laughs> 그냥 생각을 하면은 그 한국에 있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엄청 싸잖아요.
돈.
근데 저한테는 너무 비싸다고 느끼거든요. 그 정도로 돈을 못 써요.
아, 지금 저 온다고 하나 사주셨잖아요, 저.
네.
그럼 그거 뭐 다시 돈 내놓으라는 뜻입니까?
<laughs> 아닙니다.
아, 지금 그 뜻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피 같은 돈을 쓰신 거네요.
피 같은 돈을 썼어요.
한국에서 그래도 아이돌도 데뷔했었고 일본에서도 활동을 했었고, 혹시 지금 재산이 얼마 있는지 여쭤봐도 됩니까?
네. 네. <laughs> 아니, 진짜 없어가지고.
그러면 이제 27이면 일본은 한국보다 더 결혼을 빨리 하잖아요.
그쵸, 그쵸.
27이면 보통 다 결혼하지 않습니까?
네, 다 친구들은 다 했어요.
포기를 하고 뭐 결혼이 하고 싶다거나 뭐 그런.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진짜 끝까지 하고 싶은 성격이거든요.
오, 네네.
꿈이 있기 때문에 포기는 진짜 하고 싶지 않아요.
와, 네.
성공하고 싶어요, 진짜.
스고이.
감사합니다. <laughs>
뭐 아이돌 출신이라고 하니까 혹시 간단한 댄스 혹시 한번 보여줄 수 있으십니까?
네. 댄스요?
예.
네, 좋아요. 네.
오, 무대가 또 마련되어 있으니까 무대로 저 따라오세요.
네, 무대가 어디 있죠?
여기로 올라가시고 <laughs> 여기 또 사람 안 되니까 신발 벗고.
<laughs> 아니. 네, 알겠습니다.
예.
와, 이런 무대는 진짜 오랜만인데요?
신발끈이 좀 많아가지고 걱정했는데 그냥 바로 자크로 내리면 되네요.
네. 네, 맞아요.
오!
갈까요?
좋다. 잠깐만. 좋은데?
자, 갈게요.
예. 어떤 춤 보여주실 거죠?
에스파로 가겠습니다.
에스파로.
네. 따라라따라퉁, 풍, 푸풍, 풍풍.
오! 윈터 같은데요? 오! 왜 망했지? <laughs> 잠깐만. 야, 이렇게 잘 추는데 왜 망했대요?
망했어요.
노래도 가능하십니까?
노래는 제가 무기와라노 보시노 키미가 유레타 마리고르도니 미에루.
잘하네. 야마오 好きですか?
야마, 아니요.
고엔 好きですか?
아니요.
오늘 무슨 브이로그 찍으러 나오신 거예요?
아니, 그냥 뭐 찍으려고는 찍으려고요.
그러니까 괜히 지금 유튜브 나 찍으러 온다고 괜히 계획에도 없는 브이로그 찍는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에요. 그냥 뭐라도 찍어야죠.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등산하러 왔습니다. 운동하는 그런 장소도 있고. 한국은
그러니까 내용이 없는데요?
아이, 찍고 있어요 지금.
여기 공원인데 뭐 등산하러 왔다고 거짓말하고. 여기가 공원이잖아요.
아니 등산이죠. 저한테는 엄청 <laughs> 산책하러 왔습니다.
산책하러 왔다고 해야지. 웃어요?
웃어요.
찍을 것도 없으면서 브이로그 찍는다고 사람 힘들게 하고. 아, 근데 제가 오늘 좀 촬영을 해보니까 되게 열심히 하네.
네.
진짜로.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뭐라도 하고 싶어서 조그만한 일이라도 있으면 한국에 오고. 되게 대견스럽다. 의미 알아요?
대견스럽다? 모르겠어요.
좋은 소속사를 빨리 찾아야 될 텐데 부모님은 이렇게 한국을 왔다 갔다 하고 딸이 뭐 반대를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처음에는 반대를 하셨거든요. 빨리 일본에 와라, 그냥 취직해야 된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laughs> 1년만 진짜 열심히 할 테니까 좀 지켜봐 주시면 안 될까. 그렇게 그래 1년만 그러면 열심히 해봐. 이제 그 1년 끝났거든요. <laughs>
<laughs> 아, 1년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이제 일본에 와야 된다, 일본 와야 된다 그렇게 하시는데 제가 그래도 포기를 하고 싶지 않아서.
뭐 내가 봤을 때도 일단 이렇게 예쁜 얼굴에 그리고 이런 활발한 성격 그리고 또 한국어가 또 되니까 되게 아까운 인재였지 어떻게 보면. 나도 개인적으로 우리 니이나짱이 한국에서 자리를 잡고 가수가 됐건 뭐 모델이 됐건 유튜버가 되건 뭐라도 좀 성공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응원의 마음이 좀 생깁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한번 할까요?
네!
파이팅 한번 하고 걱정하시는 우리 부모님께 뭐 간단하게 한마디 해봐요.
네, 알겠습니다. 일본어로 해도 되나요?
일본어로 하세요. 한국말을 모르시잖아요.
맞아요.
그럼 일본어로 해야지.
ママ、お父さん見てる？ <laughs> 私が韓国に来てこうやって活動してしまって本当に申し訳ない気持ちがめちゃめちゃ大きいし、お金もあんまり稼げなくってすごく心配かけちゃって本当に申し訳ないなって思ってます。もう少し頑張って努力して有名になって頑張って活動するので、もうちょっとだけ見ていただけたらすごく嬉しいなって思うし、いっぱいいっぱい今後恩返しができるように頑張ろうなって思います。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지만 자, 이제 가봅시다. 뭐야? 뭐 눈물 우는 거야?
네.
<laughs> 왜 울어요? 왜? <laughs> 아, 왜 울어요?
아니,
아니, 왜, 잠깐만. 아, 진짜 울어요?
네.
우네? 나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열심히 하고 싶은데 <laughs> 안 되는 게 너무 미안한 거예요.
大丈夫大丈夫. 울었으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댄스 추면서 마무리합시다.
네.
왜냐면 영상은 항상 밝게 마무리해야 돼요. 이게 울면서 마무리하면 시청자분들도 찝찝하다고.
네.
시키면 마. 여기까지 가지 마요. 앞으로 좀 와요.
에리야, 딜라다다다다다, 에리야.
아, 창피해.
아!